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어주신 눈과 귀와 입이 우상의 것들처럼 단순한 장식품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가 실제로 보고 듣고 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넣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만든 우상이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말할 수 없는 것은 인간은 손으로 우상은 만들 수 있지만 자기 손으로 만든 우상 속에 생명을 불어 넣어줄 수는 없는 까닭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과 인간에 의해 만들어진 우상의 근본적인 차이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결국 믿음에는 두 종류의 믿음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인간 스스로 신을 만들고 자신이 만든 신을 섬기는 자기 숭배가 하나요. 반면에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숭배가 또 다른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지녀야 할 믿음이 후자라고 하는 것은 두말할 나위도 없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믿기보다는 자신이 만든 하나님의 우상을 믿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고 그 본인은 그 사실을 인식조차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양치기 생활을 하던 팔십 세 노인 빈털터리 모세가 시내산에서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집트에서 노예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하나님의 대책이 되라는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여쭈었습니다. 내가 이집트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를 보내신 이를 누구라고 소개해야 되겠습니까? 한마디로 당신이 누구시냐는 질문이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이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계시는 분, 즉 자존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인간을 창조하시기 전부터, 영원, 영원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인간에 의해 만들어진 우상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 노예살이에서 해방시킨 모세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홍해를 건너서 시내 광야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홀로 시내산으로 다시 올라갔습니다. 십계명을 포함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함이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았던 십계명 제일 계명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이외에도 하나님께 필적할 만한 다른 신들이 존재하고 있음을 인정하셨다는 말이 아닙니다. 스스로 계시는 자존자이신 하나님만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므로 인간 스스로 헛되이 신을 만들어내려는 어리석은 짓을 하지 말라는 의미였습니다. 십계명의 두 번째 계명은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두 번째 계명이 언급하고 있는 우상을 타 종교의 신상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엉뚱하게도 그리스도인 가운데에는 타 종교의 신상을 훼손하는 어처구니 없는 짓을 벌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두 번째 계명에서 말씀하신 우상이 정말 타 종교의 신상을 의미한다면 하나님의 첫째 계명과 둘째 계명은 서로 상충하게 됩니다. 첫째 계명을 통해서 하나님 당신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밝힌 하나님께서 두 번째 계명에서 타 종교의 신상을 금지하신다면 첫째 계명과 두 번째 계명은 서로 이율배반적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이율배반을 범하실 까닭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계명이 언급하고 있는 우상의 구체적인 실체는 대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삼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비겨서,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라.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은 이 세상의 어떤 모양으로든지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우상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께서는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무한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영이십니다. 그 무한하시고 그 영원하시고 스스로 계시는 영이신 그 하나님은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에 의해서도 완전히 표현될 수 없습니다. 이 세상 그 무엇도 그 무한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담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하나님의 형상을 눈에 보이게 만들려고 하는 즉시 그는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는 자기 숭배자가 되게 됩니다. 그가 만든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이 아니라 그에 의해 만들어진 하나님의 우상일 뿐이요. 그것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만든 그 형상이 하나님일 것이라고 믿는 자기 자신을 신앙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 첫 번째 계명과 두 번째 계명을 통해서 대단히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과 전혀 무관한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우상을 만들려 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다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우상은 언제나 소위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십 주째 살펴보고 있는 사도행전 칠 장 스데반의 설교 내용 가운데 오늘의 본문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교훈이 바로 이것입니다. 본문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을 보시겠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시내산에 올라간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내려오기까지는 사십 일이 소요되었습니다. 하루 이틀이 지나도 자신들을 인도하던 모세가 보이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이미 그들의 몸이 떠나온 우상 천지인 이집트로 되돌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모세의 형인 아론에게 자신들을 위한 신들을 만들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처럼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 자신들이 직접 신을 만들기로 한 것입니다. 사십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그때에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 절에 의하면 이때 아론은 백성들이 바친 금 부치로 금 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소를 신으로 섬기던 이집트에서 노예살이를 했기에 그들이 이집트에서 늘 보아오던 금송아지 우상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금송아지에게 제물을 바치고 제사를 드리면서 자신들의 손으로 만든 그 금송아지 앞에서 열광했습니다. 이것은 우리로서는 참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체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집트의 노예살이로부터 하나님의 은총에 의해 해방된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들 앞에 가로막힌 홍해를 하나님께서 갈라주시는 것을 그들 눈으로 목격했고 자신들의 발로 그 홍해를 걷는 사람들입니다. 죽음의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반석을 통해 강처럼 터터린 생수를 그들의 입으로 마신 사람들이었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날 아침에도 이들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한순간 하나님을 외면하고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그 송아지에게 경배할 수 있는가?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의문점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에 의해 간단하게 해소됩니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 히브리 말로 엘로힘, 우리말로 하나님. 바로 그 금송아지가 자신들을 해방시킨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라 하니, 아론은 그 금송아지를 가리켜 여호와라고 불렀습니다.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대로 소를 신이라고 여겨 금송아지를 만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대리인과도 같았던 모세가 보이지 아니하자 하나님의 형상이 그들이 이집트에서 익히 보아왔던 금송아지 형상이라 믿고 하나님의 형상을 만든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소를 신으로 믿어서 소 앞에서 제사를 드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만든 금송아지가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믿었던 그들 딴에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향해 열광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제사 드리는 그들이 아무리 정성을 다하고 온 중심을 다해 제사를 드렸다 할지라도 그들의 행위는 하나님과 아무 관련이 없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형상일 것으로 믿고 만들었던 그 금송아지는 하나님이 아니라 황금 덩어리 우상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황금으로 만든 것은 그들 욕망의 발로였습니다. 본래 황금은 인간 욕망의 상징입니다. 그 욕망의 상징으로 하나님을 형상화했다고 하는 것은 그들에게 하나님은 자신들의 욕망을 채워주는 도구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숭배하는 자기 숭배자에 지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떠했는지는 먼저 사십이 절 상반절이 이렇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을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외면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외면을 당한 것이 아니라 형상화할 수 없는 하나님을 형상화하려고 하는 순간부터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외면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 그들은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성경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늘의 군대라는 용어 앞에 아라비아 숫자로 이자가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페이지 하단에 있는 주난 이 번을 보니까 하늘의 별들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하늘의 별들까지도 우상으로 섬기는 철저한 우상 숭배자로 전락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십이 절 하반절에서 사십삼 절이 계속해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사십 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들을 받들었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것은 스데반이 아모스 오 장의 내용을 인용한 것입니다. 스데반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우상을 만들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설명하는 가운데에 이 구절을 인용한 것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우상을 만들고 섬기는 자는 반드시 멸망당함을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광야에서 하나님의 우상을 만들고 섬겼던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에 입성한 뒤에도 암몬 족속의 몰록을 우상으로 섬기는가 하면 앗수르 사람들이 신으로 경배하던 하늘의 별 토성을 섬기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결국 앗수르와 바빌로니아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